네, 그동안 정의당이 이른바 재창당 방향을 놓고 극심한 내부 갈등을 겪어왔었는데요. 이틀 전인 지난 5일 전국위원회를 열어서 결론을 냈습니다. 이정미 대표를 비롯한 정의당 지도부가 사퇴하고 양당 체제를 극복하기 위한 선거연합정당을 추진한다. 이런 게 골자인데요. 배진교 정의당 원내대표 전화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정의당 원내대표 배진교입니다.
네, 대표님께서 이제 대표 직무대행까지 겸하게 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대표단 사퇴를 하게 된 배경이 뭘까요?
비대위가 구성될 때까지. 이정미 지도부가 어쨌든 이제 혁신 재창당의 과제를 안고 지난 1년 동안 쭉 노력을 해왔고, 이제는 무언가 결론을 내야 되는 그런 시점이었고요.
예.
그런 과정에서 지난 전국위를 앞두고 광역시도당 위원장 연석회의에서 그동안 논의되었던 내용들을 가능한 한 다 만족스럽진 않지만 함께 이 당을 향해서 갈 수 있는 최적의 안을 만들었고, 또 그 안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렇게 만든 안을 더욱더 힘있게 추진하기 위해서는 비대위 구성이 불가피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 측면에서 사퇴를 하게 되었다는 것이고, 결국은 이제 혁신재창당이 어렵다는 판단보다는 선거연합정당을 결정을 하게 되면 이것을 오히려 힘있게 추진해야 될 지도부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것을 할 수 있는 지도부에게 그 역할을 넘겨주는 게 필요하겠다라고 하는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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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러면 선거연합정당이라는 그림이 그러니까 정의당을 플랫폼으로 해서 뭐 민주노총이나 녹색당이나 노동당이나 이런 어떤 세력이 함께 모여서 지역구 출마할 의원들도 공천도 하고 비례도 좀 나누고 그래서 선거에서 그러니까 결과를 받아든다면 다시 이제 헤어지는 것, 제갈길 가는 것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되는 겁니까?
네네. 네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그 내용이 맞고요.
예.
다만 이제 저희가 선거연합정당을 처음 이 논의를 할 때 우선적으로는 이제 녹색당하고 양 대표 간에 내년 선거와 관련해서 함께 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는 과정에 유럽에서는 뭐 일반화되어 있는 선거연합정당으로 추진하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건데, 당내에서는 너무 녹색당만으로 하는 것은 협소한 틀 아니냐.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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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의견을 듣고 광역시도당 위원장 회의에서 녹색당을 포함한 진보정당, 그리고 민주노총 등을 포함한 노동세력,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풀뿌리 민주주의를 강조하고 있는 지역정당 등의 세력들을 정의당이 플랫폼으로 하는 선거연합정당을 추진한다 이렇게 결정을 한 것이죠.
예. 음. 음. 그러면 일단 그 정의당이란 이름 하에서 그러니까 그렇게 추진하는 겁니까?
당명도 아마 개정이 불가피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아, 당명도 바꿀 계획이시고.
그리고 실제 이제 이 선거연합정당이 구성됐을 때 어떻게 운영하고 지도부도 어떻게 구성하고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지금 큰 틀에서는 플랫폼 정당이기 때문에 일단 함께는 하는데 이제 돌아가실 분도 있고 또 계속 남아서 연합정당 내에서 활동하셔야 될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은 비대위가 구성이 되면 비대위가 그 안을 만들어서 전국위원회, 당대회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리 당원 총투표를 통해서 공식 절차를 통해 최종 결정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음. 음. 뭐 공천지분 뭐 논의 이렇게 들어가면 상당히 복잡해질 수 있는데 큰 문제 없을 거라고 자신하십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1차적으로는 저희가 선거연합정당이라고 하는 방향을 일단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그런 문제들을 세심하게 풀어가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이 좀 필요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선거제 개편이 지금 그 확정이 안 된 상황인데 그 선거제 개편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영향받지 않습니까?
네네네. 당연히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1차적으로는 저희가 선거연합정당을 방향으로만 일단 결정을 한 것이고, 만약에 병립으로 다시 회귀하거나 또는 선거제가 준연동형제가 오히려 더 열려서 더 많은 가능성들이 열려지게 되면 거기에 따른 선거연합정당은 더 훨씬 논의가 활성화될 가능성도 있죠.
음흠. 네. 음. 예. 지금 당에서는 어떻게 파악하고 있는지 궁금한데 뭐 일설에 의하면 양당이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소선거구제 유지하고 병립형으로 권역별 비례대표제로 가는 걸로 잠정적으로 합의를 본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좀 돌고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네. 실제 저희가 이제 확인한 바에 의하면 의견 접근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뭐 얘기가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는 선거법 개정과 관련해서는 지금 거의 논의가 진행되고 있지 않은 상황인 거고요.
네. 음. 네.
우선적으로는 민주당이 선거법 개정안에 대한 당론 확정을 아직 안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당론 결정에 따라서 선거법 개정이 진행될 거라고 보고 있고, 저희 정의당을 비롯한 이제 소수정당 또는 이제 정치개혁 시민행동을 함께하고 있는 시민사회단체들에서는 21대 국회, 20대 국회에서 만들었던 부족하지만 적어도 준연동형을 유지하거나 아니면 확대하는 방향으로 선거법 개정이 돼야 된다라고 지금 계속 촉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지금 그 제3지대로의 확정은 적절하지 않다 이런 결론을 내린 게 맞는 거죠?
제3지대의 확장은 여전히 필요한 문제이죠.
예, 예.
그런데 지금 저희 당 안에서 이제 세 번째 권력이나 대안신당 모임의 당원 이제 모임들이 있는데 이쪽에서 얘기하는 부분이 동의되지 못하고 있는 거라고 얘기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금태섭 신당이나 양향자 신당 내지 더 나아가서 지금 설이 난무하는 이준석 신당이나 이런 쪽하고 함께하느냐 마느냐의 부분에서는 이견이 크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면 되는 겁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다수의 그 동의를 못 받고 있고 만약에 그런 부분이 동의를 받았다면 일요일 날 전국위원회 결정 사항에 그런 부분을 담아서 결정을 했겠죠.
예. 근데 정반대로 이게 그동안의 정의당과 뭐가 다르냐, 오히려 또다시 운동권에 갇혔다, 뭐 이런 지금 주장도 나온다는데 이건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네. 실제적으로 녹색과 노동을 열심히 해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노동하고도 오히려 더 거리가 멀어졌다.
네.
또 녹색과 관련해서는 형식적으로만 했다라고 하는 또 냉정한 평가들이 있었던 것이거든요.
음. 네.
그런 측면에서 사실 이정미 지도부가 들어서고 그리고 여러 가지 당원 토론이나 사회비전 토론하는 과정에서 더욱 분명하게 노동과 녹색을 중심으로 사회비전을 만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냉철한 평가와 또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이미 결정한 바가 있는 것이죠.
예. 예. 알겠습니다. 대표님 제가 한번 이거 여쭤볼게요. 지금 이렇게 계속 모색을 하는 건 정의당이 심각한 위기에 빠졌다라는 자기 인식에서 출발하는 게 맞죠?
네. 네, 그럼 그런 인식에서 출발한 겁니다.
그러면 그래서 위기를 어떻게 돌파할 것인가를 방안을 짜기 전에 이렇게 위기가 초래되는 과정에서 책임을 져야 되는 사람에게 책임을 묻는 과정이 있었다고 자평을 하십니까?
네네. 실제 그런 책임과 관련해서 정확하게 책임을 진 사람도 또 책임을 함께 토론하는 과정도 부족했다라고 하는 게 정확한 평가인 것
예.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대놓고 여쭤보겠는데요. 심상정 전 대표나 이정미 전 대표 같은 경우가 출마를 해서 다시 국민적 평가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같습니다. 그 문제는 조금 더 논의가 필요할 부분이기도 하고 두 분이 또 여러 가지 우리 당에 대한 방향과 또 진보정당이 가야 될 상황 속에서 판단하셔야 될 문제이지 제가 뭐라고 얘기 드릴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건 이제 당원들의 판단도 있지만 본인들의 판단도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우선적으로는 본인들의 판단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출마 의지가 상당히 강합니까?
여러 가지 숙고를 하고 계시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네네.
만약에 아무튼 선거 연합정당으로 간다면 목표 의석수가 어느 정도 되는 겁니까?
네.
적어도 선거연합정당은 원내 교섭단체를 목표로 해야 된다라고 내부적으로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정의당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정당들이 함께하는 선거연합정당이고 이 목표는 사실은 원내에서의 자신들의 역할을 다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 선거연합정당 후에 각 당으로 돌아가긴 하지만 원내에서의 활동은 아마 단일한 교섭단체를 목표로 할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좀 너무 이제 근본적인 질문이기 때문에 그냥 한 번만 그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결국은 정의당의 위기의 본질은 진보의 위기.
네.
그러니까 진보의 내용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지금 전혀 설정이 제대로 되고 있지 못하고 시대 변화에 지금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니냐는 지적이 있거든요. 동의하십니까?
네네네. 그런 측면에서 이번 혁신 재창당 과정에서 주요하게 논의했던 과정은 하나는 어떻게 선거를 치를 것이냐라고 하는 것도 있었지만 사회 비전을 어떤 것으로 할 것인지에 대한 내부 토론이 진행이 됐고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세 가지 방향에서 큰 틀에서는 결정을 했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생태사회국가, 평등사회국가, 돌봄사회국가를 지향하는 비전을 가지고 10대 주요 과제들을 선정하고 지금 전당적 토론을 일단 마쳤고요. 이 선거연합정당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이 사회비전과 관련된 폭넓은 토론과 또 세부적인 안들을 만들어 갈 예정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네, 배진교 정의당 원내대표였습니다.